오늘 말씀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자, 빌라도의 재판에서 어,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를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재판장은요, 항상 죄로 다 재판하는 거지 죄를 못 찾았는데도 지금 한 것을 알 수 있어요. 헤롯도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재판을 빌라도에게 떠넘긴 거예요. 지금 보니까 분위기가 예수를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여야 되는 거야, 상황이. 근데 헤롯은 그러고 싶지 않은 거야. 왜냐하면 역사에 오점이 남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피를 묻히고 싶지 않아서 아, 빌라도에게 데려가라고, 빌라도가 재판하게 하라고. 그래서 총독이 그냥, 그냥 헤롯 왕이 총독에게 넘겨버린 거야. 네가 피 묻혀라 이거야. 굳은 일 네가 하라 이거야. 그래서 넘긴 겁니다. 자, 빌라도 총독은 십오 절에 뭐라 했어요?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가 행한 일에 죽일 일이 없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당신들이 그래도 붙잡았으니까 그냥 몇 대 때려서 놓겠노라 이렇게 한 거예요. 몇 대 때려서 놓게. 때리는 것도 안 되죠. 죄가 없는데 왜 때려? 옛날엔 곤장 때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때려서 놓겠노라 그랬어요. 자, 그러자 어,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그러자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를 죽이고 바라바를 풀어주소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자, 이렇게 선동꾼들이 선동을 하면서 빌라도를 압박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선동은요, 악이 선을 짓밟는 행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악이 선을 짓밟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가 선동꾼들에 의해서 얼마나 많이 데모했어요. 선동꾼들이. 이게 악이 선을 짓밟는 거예요. 분별력이 없는 나라가 되었죠. 결국 우리나라 경제적으로는 참 올라간 나라인데 국민들의 수준은 분별력이 없어졌어요. 분별력. 그래서 선동꾼들이 악한 그 거짓 선동꾼들이 악한 지도자를 선하다고 말하고 선한 지도자를 악하다고 말해요. 여러분, 참 이번 국회도 안타까운 게 이제 선거도 앞두고 있습니다만 음주운전 벌금 낸 자, 음주운전 걸린 자들이 사십 몇 명이죠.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음주운전하는 사람들을 지도자로 세워요? 그건 정신 못 차린 거죠. 음주운전은 살인행위와 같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마흔 몇 명이야. 국민의힘에도 스물 몇 명, 또 민주당에도 스물 몇 명, 사십 몇 명 토탈. 그리고 뭐 사기쳤던 사람 전과자 따지면 백 명이 넘어요. 아니 삼백 명 중에서 백 명 넘는 전과자들이 지금 우리나라 지도자가 돼서 나라 경제를, 나라 국가를 좌지우지하겠다고 지금 다 나오고 있어. 근데 될 수밖에 없어. 왜? 우리 지역 사람이니까 지역 사람들이 뽑아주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전과자들을 다 나라 지도자로 뽑으려고 지금 요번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싫든 좋든 뽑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집어넣은 거야. 여러분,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어쩌다 이렇게 됐죠? 선동꾼들에 의해서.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진실한 사람은요 못 살잖아요. 바보 같잖아요. 그냥 요령을 피우고 거짓을 하고 사기치는 사람들. 우리나라 법이 너무나 잘못됐어요. 수백억 수천억을 사기쳐도요 몇 년 안 살아. 우리나라 국가 기밀 삼성이나 뭐나 다 빼갔잖아, 중국에서. 그래봤자 한 이 년 살면 끝난대. 그러니까 수십억 받고서는 기밀 다 빼가준 거야. 그래서 지금 경제가 어려워져요. 왜? 중국이 그 기밀 빼간 것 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저기 막 경제를 앞질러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에 우리가 팔아먹을 수가 없어. 세계에도 못 팔아먹어. 왜? 중국에서 우리 기술을 다 빼가다가 우리 것을 다 자기들이 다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나라의 기밀을 빼가서 팔고 자기만 잘 먹겠다는 사람들은 나라를 말아먹는 매국노예요. 근데 한 일, 이 년 살면 끝난대. 아니면 집행유예, 처음 했던 일이니까 집행유예. 아니면 벌금 몇백만 원.
수천억을 빼돌리고서 몇백만 원 받고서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나라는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소리를 누가 하겠어요? 정신을 차리라고 목사밖에 더 하겠어요. 근데 목사님들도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선동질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님들 만나지 않아요. 열받으니까. 목사님들 만나면 선동질을 하고 있어. 전과자들은 그냥 좋다고 그 사람들 뽑아야 된대. 지금 참 그런 교회가 많아. 홍천에도. 전과자를 지지하는 목사님들 많아. 물론 본인이 전과자니까 그럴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나라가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시대를 봐야 돼요. 지금 선동꾼들이 지금 소리를 지르면서 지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눈이 멀고 귀가 가려져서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에 어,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 분별력을 상실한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어렵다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막 돈을 퍼주겠다는 사람 뽑아주고 그러잖아요. 그 빚이 다 누가 지겠어요? 내 자녀들이 지는 거지. 여러분 자식들한테 유산을 빚을 물려주고 죽을 거야? 결국 빚이에요. 빚, 빚잔치. 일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지금 젊은이들이 그래서 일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알바야 다. 대학 나온 애들 다 알바야. 알바도 소신껏 하는 건 좋은 일인데 그만큼 일자리가 없는 거야. 다 뺏긴 거야. 외국에 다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없어요. 외국인들 다, 다 와서 지금 다 차지했잖아요. 여러분 식당 같은 데 가보면 다 외국인들이 와서 다 서빙하고 다 그러잖아요. 참으로 이렇게 분별력을 상실한 것이 이 선동꾼들에 의해서 어, 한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나라도 이 선동꾼들이 나라의 분별력을 상실하게 만들고 있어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누구의 소리가 이겼어요? 선동꾼의 소리가 이긴 거예요. 선동꾼의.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나 선동꾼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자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그랬어요.
어, 선동꾼들의 소리가 이겼다는 거예요. 지금은 소리 전쟁의 시대예요. 소리 전쟁. 그래서 이 소리 전쟁이 방송을 장악해서 방송에서 끊임없이 선동하고 있잖아요. 거짓 선동하고 있단 말이에요. 거짓 선동. 지금 방송. 저도 씨비에스 가면은요, 맨날 그 소리예요. 지금 제발 거짓 선동하지 마라. 씨비에스만큼은. 기독교 방송이 왜 이러냐. 그러면 또 목사, 다른 목사님들 또 싫어해요. 또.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이거야. 잘하고 있다는 거야. 아휴, 그래서 참 이거 기가 막혀요. 방송이 지금 거짓 선동하잖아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와이티엔 다 거짓 선동하고 있다고. 소리 전쟁에 소리 전쟁. 그들을 장악한 자들이 그들의 소리를 진실로다가 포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티비 본 사람은 바보라잖아. 여러분 티비 뉴스 본 사람 바보라잖아요. 저도 티비 끈 지가 오래됐어. 근데 한번 틀은 적이 있어. 언제? 축구할 때. 아, 축구할 때 봐도 속 터지더구만. 왜 이렇게 손흥민 선수 토트넘 선수는 그렇게 잘 넣는데 우리나라만 오면 못 넣어? 우리나라 <laughs> 선수로 나가면 아직 골을 못 넣어. 정말 안타까워. 지금 방송이 지금 소리전쟁의 도구를 사용하고 있고요. 신문도 소리전쟁의 도구죠. 인터넷 방송도 소리전쟁의 도구예요. 유, 유튜브가 다 소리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또 입을 통해서 소리전쟁하고 있다고. 참으로 오늘날 이 소리전쟁에서 지금 진실을 묻혀버려요. 여러분, 이단들의 소리가 더 커요? 우리 교회들의 소리가 더 커요? 이단이 더 크잖아. 그러니까 소리전쟁에 이긴 거야 지금. 이단들의 소리가 더 커. 그들의 목소리가 더 크다고. 그게 진실을 이겨버리는 거예요. 진실과 거짓과의 싸움에서 지금 진실한 기독교인들은 말이 없어. 그게 지는 거야. 그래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진실을 말해야 되는데 말을 없어. 그냥 남은, 나만 조용하면 돼. 나만 편하면 돼. 나만 가만히 있으면 돼. 누군가가 말하겠지. 그러니까는 진실이 지금 묻혀버리니까, 그러니까 기독교가 지금 쑥대밭 된 거야. 지금 이번 코로나 이후로 백만 명 이상 통계가 줄었어요. 백만 명이. 예수 믿는 사람들 백만 명이 나가 떨어진 거야. 그냥 다 세상으로 나간 거야. 왜? 거짓 소리가 이겼기 때문에. 진실이 졌기 때문에. 참으로 안타까운 거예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빌라도가 결국 소리전쟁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죠. 막아내지 못했어요. 선동꾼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랬잖아요. 결국 예수님을 넘겨주는 재판을 했어요. 그래서 세계 역사에 불의한 재판관이라는 불명의 딱지를 받게 된 거예요. 세계가 존재하는 한 불의한 재판관 하면 빌라도. 어, 그래서 이십오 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들의 뜻대로 하게 아니라, 그들의 뜻이 뭐죠? 선동꾼들의 뜻대로 하게 아니라, 선동꾼들의 뜻대로 하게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합법적으로 재판에서 판결 내린 거야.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만들어서 십자가에 지게 한 거야. 왜? 이걸 누가? 선동꾼들이 소리가 이겼기 때문에. 지금 오늘날 이 시대에, 선동꾼들의 시대에 우리는 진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예, 하나님 믿는 사람들만큼이라도 진실을 말해야 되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여러분 주변 사람이 여러분한테 세 번 정도 사기치면 그 사람 앞에 앞으로 믿을까 안 믿을까? 근데 왜 지금은 수십 번을 사기쳐도 수십 번을 거짓말해도 그 사람들을 지지하냐 말이야. 왜 입만 열었다면 거짓말인데 왜 그렇게 믿냐 말이야. 참 바보야, 바보. 내가 아는 사람이 나 세 번만 거짓말해서 사기치려면요, 그 사람 보지도 않아. 상대도 안 해. 근데 왜 이 나라를 이끌어가겠다는 지도자들이 맨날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데 왜 그 사람들을 지지하고 따라다니고 말이야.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구원자라 그러고 왜 그러냐 말이야. 왜 그러냐 말이야. 참 바보들이야, 바보들. 그러니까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거야. 사람은 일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일관성. 올바르면 끝까지 올바라야 되고요. 근데 이랬다 저랬다 그래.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은 나쁜 놈이야. 근데 이 사람한테 사기치려고 했으니까 나한테는 피해 안 줬으니까 이 사람 괜찮다는 거야. 그것 같은 거야. 나한테 사기치는 놈은 나쁜 놈이지만 나라를 사기치는 놈은 나하고 상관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을 지지해주고 그 사람 뽑아줘야 된다는 거야.
참으로 이런 시대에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정말 이 시대를 볼 줄 알아야 되고요. 정말 여러분 정신 못 차린 분들 우리 교회 나오시게 해야 돼. 우리 교회 나오시게 해야 돼. 그 정신 차리게 해야 돼. 그래야 나라 살아. 뭐 우리야 뭐 죽으면 끝이야. 우리야 뭐 죽으면 다시 이 대한민국에 올 것도 아니잖아. 근데 우리 후손들이 살 거 아니야. 내 피부치, 내 자손들이 살 거 아니야. 이 그런 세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내 후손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우리는 나라를 온전하게 물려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는 그런 책임감도 있다고. 아니 나만 죽으면 끝, 끝이지. 이 꼴 저 꼴 배기 싫은데 가면 끝이지. 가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유 나 죽으면 끝인데 뭐 이 땅에 무슨 미련이 있다고 다시 올 것도 아닌데. 그렇지만은 내 씨가 또 살고 있잖아. 여러분의 씨들이 살고 있잖아. 그들한테 좋은 자리 만들어 놓고선 죽어야지. 그 나라 엉망진창 부도 나가지고 국가가 그냥 베네수엘라처럼 지질이 못 산 나라, 그냥 노예 같은 나라 만들어 놓고선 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정말 선동꾼들에 의해서 우리 저 기도할 수밖에 이미 다 지금 저 기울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진실한 나라가 되소서. 우리나라 진실한 나라, 정말 진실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할 것밖에 없어. 결국 그렇지 않으면 결국 이 결과는 우리 국민들이 다 뒤집어 쓰는 거야. 왜 이렇게 물가 올라가죠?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돈을 계속 풀었잖아. 아니 계속 돈을 풀었다고. 그 돈 때문에 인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인플레이는 뭐죠? 돈을 풀으면 인플레이가 돼요. 정부에서는 국민들이 못 살겠다니까 계속 풀어서 줬어. 무슨 생활지원금, 무슨 지원금. 그래서 막 주다 보니까 빚이 천조가 넘으니까 그래서 물가 올려. 사과 하나가 오천 원짜리 왜 됐어요? 결국 국민들이 다 그렇게 올린 거야. 왜? 다 받아 먹었잖아. 정부에서 돈 찍어서 받아 먹어서 인플레이가 돼서 사과 하나가 오천 원, 대파가 무슨 뭐 몇천 원, 배추가 몇천 원. 그거 다 국민들이 다 우리가 다 그 빚을 갚는 거야. 결국 돈 받아 먹고 십만 원, 이십만 원 찔끔찔끔 받아 먹고. 지금 어르신들 계속 돈 풀어주는 게 다 우리 자손들이 그거 다 물가가 비싸져서 그걸 갚게 만드는 거야. 그냥 갚으라고 고지서 오면은 난리 치니까 그래서 물가에다 다 올린 거야. 주유소에 있는 기름 일 리터가 천육백 원 정도 되죠. 그 중에 세금이 얼마요? 천만, 천 원이 넘어요.
천육백 원 중에서 천 원 이상이 세금이야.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세금을 받아들여야 또 돈을 풀어주니까. 결국 우리가 세금을 내서 돈을 받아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한 백만 원 내면 십만 원 받아먹는 것 같은 거야. 백만 원 냈더니 십만 원 줘. 너무 좋아. 아우, 나 백만 원 더 만들어서 더 내야지. 그럼 또 십만 원 또 받아. 십만 원 받기 위해서 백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것 같은 거야. 근데 이걸 몰라 사람들이. 저는 이런 게 다 눈에 보여요. 지금. 지금 물가 올라간 게 당연한 거야. 더 올라가야 돼. 계속 퍼주면. 퍼주면 더 올라가야 돼. 사과 하나가 만 원짜리 돼야 되는 거야. 왜? 국가 부채를 갚으려면 비싸져야만이 갚을 수 있잖아. 그렇지 않으면 부도가 나니까. 부도 나면 아예 그냥 돈을 이약, 이약가에다 싸들고 다녀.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나 저 그런 데가 그렇잖아요. 이약가 하나에다 돈을 싣고 가. 그랬더니 라면 하나 사 먹는 거야. 그렇게 하나, 예를 들어서 라면이다 이거야. 그만큼 그렇게 물가가 올라서 돈을 싸들고 가야 돼. 제가 그 우즈베키스탄에 갔을 때 거기도 그렇게 올라간 거야. 그래서 택시 기사 옆에 앉았더니 보따리가 있어. 그 보따리가 뭔가 했더니 돈이야, 돈. 돈을 한 보따리 가져가. 그래서 돈을 달러로 냈더니 거스름돈이 하나끔 줘. 그만큼 돈의 가치가 떨어진 거야. 그게 물가가 올라가서 하는 거야. 물가가 올라가면. 지금 우리나라도 만 원짜리 가져가서 시장 볼 게 없잖아. 왜 없죠? 그만큼 받아 먹었잖아요. 우리가 국가에서 재난지원금 무슨 지원금 뭐 하면 주고 용돈 주자 그리고 뭐 주자, 학생 청년들 생활지원금 주자, 이게 다 빚으로 다 남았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서 만 원짜리 가져가서는 살 게 없는 거야. 요즘에 장, 장에 가면 한 십만 원은 줘야 될걸요? 옛날에 만 원이면 샀는데 그게 다 우리가 받아먹은 증거야. 그게. 근데 거기까지는 생각을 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저는 제가 나라 정세를 보고 국가 정세를 보니까 제가 이, 그게 보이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혜로워야 되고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 선동꾼에 넘어가지 말아야 돼요. 저는 뭐 제가 사명이 어떻게 했어요? 우리 교회, 교인들만큼이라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냐고, 지혜로운 자가 되고 선동꾼에 넘어가지 않냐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자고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빌라도는 재판정에서 예수는 죄가 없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선동꾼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결국 죄 없는 예수를 죄를 만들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존재하는 한 빌라도는 불의한 재판관이라는 불명의 딱지를 받았습니다.
참으로 우리나라가 선동꾼에 의해서 나라가 좌지우지되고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가는 거 우리는 왜 이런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만큼 백성들을 속이고 백성들의 가려운 길을 풀어주고자 그만큼 지원금을 받아서 결국은 내가 갚는 것입니다. 세금을 통해서 갚는데도 그것을 모르는 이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깨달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올바른 지도자들이 세워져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나라가 정신 차리고 올바른 나라가 되어서 세계 선교 한국의 나라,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지역사회에 의해서 기도하며 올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